자, 썬스타 2350 실끼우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 그리고 가운데는 빼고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 이 구멍 두 개 중에 오른쪽에서 왼쪽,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 여기 접시 사이로 넣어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와서 위에서 아래로 여기 접시 이렇게 사이로 넣어준 다음에 스프링을 걸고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넣어주고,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 실은 걸리지 않게, 그 다음에 나왔으면 여기 넣어주고 여기 넣어주고 여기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넣어주고 요거 뒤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들어가고요. 이 구멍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바늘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면 완성.